네?
네.
오.
즐겨 즐겨 마세요.
어, 멀리 하나밖에 없어?
별거 없어요.
어, 아예, 아예 없어?
그러니까 저희 저희 대회죠.
아예 없어요.
아닌가?
그 흑석 스타필드.
아, 거기 대회 모드를 우리가 들어갈 수 있어요?
예, 예.
우리 지역입니다. 오늘도 힘차고 즐거운 라운드 되세요.
아, 대회 모드라면 이게 좀 바뀌나 그림이?
예, 좀 이게 그림이랑 이 코스 설명해 주는 게 조금 틀리더라고.
아.
대회 모드 들어가면.
어, 그만 가.
안 돼.
그만 가. 그만 가. 라고.
좋아.
좋아.
이거 이거 좋다.
자.
감사합니다.
아이고.
어?
너무 땡겨버렸어.
신발 신발 안 가르쳐.
그냥 하셔도 되는데요. <laughs> 그 정도 실력 되시죠?
아, 예의 예의 없으면 안 돼.
그게 일반 신발 아니었어?
<laughs>
슬리퍼, 아까 슬리퍼.
이쁘다 신발. 아이. 자.
아,
자.
우리 같이 가시죠. 일 홀에 돌려야죠. 원래 또 여기 아니요, 누나 오지 마요.
아, 왜 연습했던 거 치면 안 돼?
야, 멀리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구만. <laughs>
아니 일단 아니 이제 일 홀인데요?
아, 지금 여기가 더블
저보다 사이좋게.
야, 근데 나는 많이 많이 하고 있다. 나는 지금 스윙을 교정하고 있어.
아, 열타 빼드릴게요.
아, 연습 치면 안 된다. 어?
교정 좀 해주세요.
열타? 그래? 고맙다.
또 벌, 벌떡 일어났어요 또.
어머, 아, 나 왜 그래?
봐봐.
아이고, 아,
야.
누나가 이렇게
어, 형님 거긴 오비인데.
그러게.
그래서 팔이 나와 내려와야 되는데 어, 어.
일어나면서
이, 이, 이 운동이 되고 있어 지금.
왜, 왜 그럴까요?
이게 여기서 이렇게 해서 바로 팔이 가야 되는데 여기서
시작부터 안 좋네.
왜 그럴까?
이게 어 이렇게 갑자기 갑자기 이러야 하는데
저는 안 그랬어. 나 왜 그러지?
저기 저기가 빨리 보고 싶은가 봐.
나이스.
이게 벌떡벌떡 일어나.
자, 오메. 살짝 관계입니다.
야, 그만 가야 돼.
살짝, 살짝, 살짝 안 돼.
에이, 죽었다 또.
오비에 페널티 형님.
백이십칠? 사 분.
누나 드라이브 안 맞으면 우드 쓰지 말고 차라리 칠 번에서 따박따박 친다 생각하고 칠 번 치죠.
일단 칠 번 쳐.
네. 제가 봤을 때 우드도 드라이버가 안 맞으면 우드도 안 맞거든요, 어차피. 아까 칠 번 보니까 그래도 백 미터씩 가니까 칠 번 연습한다 생각하고 치지 말고.
아야, 역시.
킥, 킥.
그렇죠. 차라리 지금 칠 번으로 따박따박 가는 게 나아요.
아이고.
네.
주문하신 음료가 도착했습니다. 주문하신 음료가 도착했습니다.
가지고 운동량
나왔습니다.
어.
아니.
그렇죠. 아이언 괜찮네.
뭐가 뭐가 볼까?
다 똑같아.
아.
와샤추.
좋아, 좋아. 누나 오늘 일단 드라이버 좀 맞으면 오 번 util 들고, 드라이버 안 맞으면
음, 맛있, 맛있네.
괜찮죠?
일단은 칠 번 아이언 연습한다 생각하고 칠 번, 팔 번 이쪽으로
<laughs> 이 맛에.
맨날 쳐도 그럼 좀 다른데.
아, 나 저거 추가됐나 보구나.
뭐?
조금 치면 더 맞다.
아, 아무 보니까 내려놨어.
잘한다.
시작했어?